한 명의 주인공 우리 신부 유혜영님에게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너무 잘 어울리신다.
지금 보니까 또 새롭네.
진짜.
너무 아름다우시다.
나한일은 유혜영을 평생 행복하게 할 것을 서약합니다.
유혜영은 나한일을 평생 행복하게 할 것을 서약합니다.
아, 저렇게 멋있는 은혼식을 하셨는데 그 이후로 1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그 1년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예.
제가 70대 75kg, 6kg, 4kg 여기서 왔다 갔다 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어느 날 딱 보니까 90kg가 됐어.
네네.
그러다 보니까 뭐 염증 수치도 올라가고 뭐 고혈압도 생기고
그렇죠.
아하.
고지혈증도 생기고 이런 성인병들 있잖아요.
네. 예.
그다음에 뭐 당뇨 전 단계
아이고.
네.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몸도 쑤시고 아픈 데가 막 여기저기
네.
네.
생겨 염증이 생기니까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식단 관리도 좀 해주고
조절을 하셨군요.
네, 식단 관리하시고.
딸내미가도 해주고.
네.
네.
나오셨습니다. 선생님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배우 나한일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드라마도 준비하고
드라마요?
와.
영화도 좀 준비하고 그래서 머지않아서 좋은 작품으로 인사 올릴 것 같습니다.
네. 예. 와.
기대가 됩니다, 진짜.
안녕하세요. 유혜영입니다.
네.
저도 기회가 닿을 때마다 방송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등산도 하고 또 건강관리에 굉장히 신경 쓰고 있고요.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마다 나한일 씨하고 데이트하면서 즐겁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 두 분의 러브 스토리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고 영화보다 더 영화 같거든요.
이야. 맞습니다. 네.
이 두 분은 어떤 인연이실지 저희는 가늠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최재원의 친절한 프로필. 자, 대한민국 원조 액션 스타시죠. 배우 나한일, 그리고 대한민국 제1세대 탑 모델 유혜영. 89년에 결혼에 골인하셔서 세계 커플 탄생으로 화제를 모았는데, 하지만 9년 만에 안타깝게 이혼. 이후 2000년에 재결합을 했지만은 또다시 이혼 소식을 알려 안타까움을 자아냈는데, 그런 두 분께서 TV조선의 예능 프로였죠. 우리 이혼했어요를 통해 7년 만에 재결합에 성공, 세 번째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부부 나한일 그리고 유혜영.
두 번 이혼하고 세 번 결혼한다는 게 참 있을 수가 없는 얘기인데 마지막으로 제일 기억이 남는 거는 사실 새로운 결혼식을 했다는 거.
네.
사람 한 명의 주인공 우리 신부 유혜영님에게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너무 잘 어울리신다.
지금 보니까 또 새롭네.
너무 아름다우시다.
나한일은 유혜영을 평생 행복하게 할 것을 서약합니다.
유혜영은 나한일을 평생 행복하게 할 것을 서약합니다.
아, 저렇게 멋있는 은혼식을 하셨는데 그 이후로 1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그 1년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제가 70대 75kg, 6kg, 4kg 여기서 왔다 갔다 했거든요.
예.
그런데 어느 날 딱 보니까 90kg가 됐어.
네네.
그러다 보니까 뭐 염증 수치도 올라가고 뭐 고혈압도 생기고 고지혈증도 생기고 이런 성인병들 있잖아요.
아하. 예.
그다음에 뭐 당뇨 전 단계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몸도 쑤시고 아픈 데가 막 여기저기 생겨 염증이 생기니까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그래서 이 사람이 식단 관리도 좀 해주고
네.
식단 관리하시고.
딸내미가도 해주고 정확하게 9.5kg 뺐습니다.
네.
9.5kg요?
네.
대단하시다, 진짜.
저도 고지혈증이 있어요.
아, 그러세요?
근데 보기에는 그렇게 쪄 보이진 않는데 병원에서 그래요.
네.
마른 비만이라고. 마른 비만 아시죠?
마른 비만. 예.
예.
찌진 않아도 이제 내장 지방이 있는
내장
지방.
거죠.
네.
그러니까 문제는 내장 지방이에요. 그래서 혈관 질환도 생기는 거라 그러고 그래서 그 나이살 다이어트를 좀 했어요.
<laughs> 네네.
식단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네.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께서 함께 나이살이 찌시면서 온갖 이 혈관 질환에 또 뭐 염증과 통증까지 건강의 위기가 이제 좀 있으셨다는 얘기신데 나이가 들면은 살기 위해서라도 나이살 다이어트는 이제 필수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그렇네요.
재결합을 하기로 했는데 아직 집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그 현재는 지금 이제 따로 생활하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올해는 이제 어떻게든 해서 같이 살아야죠.
보통 저런 옷을 입고 책은 안 읽는데 참 우아하게 읽으십니다.
아, 신경 써서 입은 거죠.
자기야.
왔어?
어.
어서 오세요.
표정이 밝아지셨어요.
또 애교도 있으시네요.
잘 지냈어?
어.
뭘 또 들고,
<laughs> 짠. <laughs>
뭐야?
아, 당신 꽃 좋아하잖아.
와.
어?
근데 오늘 무슨 날이야?
아니, 무슨 날이야 꼭 하는 거야? 당신 좋아하니까 항상 지나오다가 저기 저 꽃가게 있길래 하나.
잘 됐다. 여기다가 이제 꽃병에 이렇게 꽂아놓게. 너무 예쁘다.
이쁘지?
어.
이쁘다.
당신이 더 이뻐 보인다.
야, 멘트.
많이 늘었어.
자꾸 해보니까 늘더라고.
늘더라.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냈어?
뭐 특별한 거 없었어. 뭐 특별한 일, 좋은 일 없어?
특별하게 좋은 일은 당신 만나는 게 좋은 일이지. 그거밖에 더 있나 지금.
나는 바라는 게 건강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고 있어.
맞아요. 근데 두 분의 대화가 일주일 만에 만나신 건데도 무슨 소개팅 해가지고 처음 만난 듯이 막
되게 설렌다.
처음 사시는 신혼부부 같은 느낌이 드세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당신하고 갈 데가 있어.
어디?
이것저것 좀 보려. 데이트 겸.
좋지. 오래간만에 가보자.
오케이.
어디 뭐 데이트 나오시나 봐요.
또 얼마나 또 코스를 준비하셨을까.
당신이 처음 와보지?
와.
어.
그릇 보러 가신 거예요? 여자들의 로망이잖아요.
아, 그래요?
주방에 필요한 거는 다 있어, 여기에.
뭐 필요한 거 산다 그랬지?
봐봐.
뭐가 필요하실까요?
아, 필요한 거 사야 돼. 앞치마. 앞치마.
앞치마가 왜 필요할까요?
오늘은 특별히 그 건강식 그 빵 요리를 좀 배우러 가려고 그러는데 그래서 앞치마를 구입한 거예요.
귀여우세요.
네.
부끄러워하시는 게 너무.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게 심플하고.
예, 좋지. 응. 요걸로, 요거 괜찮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는 이거, 자기는 이거예요.
아, 정말 커플로 마련하시네요.
그럴까?
응.
이거 두 개로 하자.
내가 가져가.
아, 예쁘다.
이거 하고 일단.
자.
어? 여기 빵집이네? 아, 앞치마.
그래서 앞치마 챙겨온 거야. 그래서, 어. 자, 아니 머리 안 맞지.
아, 혼자 해도 되는데 굳이.
네.
잠깐, 잠깐 내가.
자,
응, 이거 괜찮다.
괜찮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이 모자도 써야 돼요?
네.
아, 유색 모자.
네네.
아, 유색 모자를. 자,
유색 모자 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렇게.
야, 이 또한 또 추억이다.
아.
아, 모자도 또 다 해주시고.
오, 요리사 같은데, 이제 <laughs> 제빵사 같아.
건강한 빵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건강한 반죽이 돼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네.
아, 건강한 반죽.
그래서 저희가 반죽을 먼저 치겠습니다. 자, 먼저 밀가루랑 오늘은 5% 정도를 넣어서
아까 얘기하셨던 그거 들어가나 보다.
향초소 또 넣는 거예요.
아.
두 분이 이렇게 함께 만드신 빵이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네요.
기대가 돼요.
이게 뭐예요?
치즈.
치즈. 네.
아, 이제 본격적으로.
치즈.
아, 건강에 좋은 호박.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이쪽 나도 해볼래.
그래, 해봐. 어, 잘했어.
아, 예. 아우, 잘하셨습니다.
이거 맛있겠다.
지금 좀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거예요?
네네.
야, 과연 어떤 모습으로 완성이 됐을지.
야, 신기하다. 와. 야, 신기하다. 와.
와, 이거 맛있겠다. 한눈에 봐도 건강한 맛이다.
세상에 하나뿐이죠?
예, 예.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이 카무트 효소가 들어간 빵 맛이 어떨지 진짜 궁금한데요.
네. 네.
맛있겠다.
모양도 이뻐. 어? 한번 먹어봐.
하나씩 먹자. 모양이 어떻든 맛있으면 되는 거야.
처음 치고 잘 만드는 거 아니야? 너무? 응? 어때?
아이.
일단 양도 적지 않아 보여서 더 좋습니다.
<laughs> 푸짐하게.
정말 맛있다.
오.
처음 한 거 치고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
당신 손맛도 있는 것 같은데?
이야.
이제 칭찬이 버릇이 되셨어요.
빵 이름 지었어, 내가.
응? 뭐?
유일 부부의 유일빵.
아, 일빵.
좋은데요?
진짜.
유일.